있었지?
파도.
따줘?
따줘.
네, 파도를 그려주세요.
이안이 잡.
아, 우리 큰별 아버님 주원이 너무 열심히 하고 있네요. 주원이 안녕. <laughs> 이런 들어있어요. 파도 그려주셨나요?
저 위에다 그릴게.
네, 그러면 파도를 그리고 나면
뚜껑 닫아.
어디서 뜨고
응.
파도 위에, 우리 바다 위에 고기 잡으려고 떠 있는 게 뭔지 알아요?
따줘.
뭐가 있지?
아니야, 이거. 이거.
응?
그렇지, 색깔. 그거는 돌려서 빼주세요. 검정 색깔만 돌려서 빼주시고요.
반대로.
반대로, 반대로.
검정 색깔도 우리 친구들이랑 아버님 손 잡고 여기에다 배도 그려보는 거야.
해?
와, 배가, 배, 배, 선생님이 이렇게 거꾸로, 네, 네, 배가.
응, 아니, 오빠가 이번에 배 그리고.
아빠 먼저 있잖아.
어? 오늘 어땠어요? 이안이랑 이솔이?
재밌었다.
재밌었어? 이솔이는?
재밌었어.
재밌었어? 맛있어? 누가 더 잘 만든 것 같아?
내가
맞아요. 이안이가 잘 만들었어. 이안이 거 작품 한번 볼까? 우와.
이거 먹어도 돼?
먹어도 돼요.
이렇게 안 됐어.
응, 잘했어요.
맛있다.
응.
맛있어?
맛있다.
<laughs> 만들어서 더 맛있는 거예요?
이안이 만들어서 사랑하는 사람한테 선물하라겠는데 이안이는 누구한테 선물해주고 싶어?
응. 맞아, 이안아 누구한테 선물?
할머니.
아가씨 맛있어? 아가씨 만드는 것보다 먹는 걸 더 많이 먹으니.
아이고,
그랬으니까. 먹지마, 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돼, 이안아.
어디 가요?
아빠 선물.
머리가 왜 이래? 뽕 났어? 뽕했냐고. 이안이 왜 그래?
맛있다?
응, 맛있다. 이솔이가 주니까. 응.